아무도 보지 않아도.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육 절이에요. 율법학자들을 주의하라. 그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한다. 또 시장에서 인사받는 것과 회당과 잔치의 윗자리 차지하기를 좋아한다. 다시 한번 읽으며 따라해 볼까요? 빨간색 글씨는 친구들이 같이 읽어주세요. 율법학자들을 주의하라. 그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한다. 또 시장에서 인사받는 것과 회당과 잔치의 윗자리 차지하기를 좋아한다. 친구들이 어린이집에서 즐겁게 놀고 있어요. 어, 그런데 예준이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아무도 보지 않는데도 쓰레기를 줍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나요? 사람들이 보지 않고 귀찮으니 쓰레기를 줍지 않고 지나쳐도 될까요? 그래요. 사람들이 보지 않아도 쓰레기를 주워서 버려요. 그런데 사람이 보는 곳에서만 멋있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어떤 사람들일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보아요. 이스라엘에는 율법학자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 율법을 깊이 공부하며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돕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율법학자들을 존경하고 율법학자들의 말을 잘 들었어요. 사람들이 율법학자들을 높이며 따르자 율법학자들은 사람들 앞에서 뽐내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치렁치렁 긴 옷을 입고 시장에서 인사받는 것을 즐겼지요. 또 회당과 잔치에서 윗자리에 앉기를 좋아했어요. 그리고 율법학자들은 사람들 앞에서 헌금하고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큰 소리로 오래 기도했어요. 예수님은 율법학자들처럼 사람들이 높여주기를 바라는 것과 사람들 앞에서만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것처럼 보이려는 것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무도 보지 않는 우리의 마음속까지 다 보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누가 보고 있어도 보고 있지 않아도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야 해요. 늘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을 높이며 마음속에 욕심이 가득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은 모두 하나님의 멋진 자녀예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동해요. 아무도 보지 않아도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기도하고 욕심을 부리지 않으며 사람들의 시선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시선에 관심을 쏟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